이번 여름에도 어김없이 찾아온 이천이십오 벨킨 서머 럭키박스를 구입하라고 연락이 와서 저도 모르게 만 구천구백 원의 결제 버튼을 눌렀습니다. 여지까지 세 번 구입하여 첫 번째는 꽝이었지만 맥세이프 충전기와 어댑터 세트가 나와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, 두 번째는 이십오 와트 씨투씨 충전기 케이블이 나와 아직도 안 뜯었네요. 세 번째는 보조 배터리 나와 당근마켓으로 보내줬습니다. 무엇이 나오려나 기대는 안됩니다. 박스 무게가 가벼웠거든요. 벨킨 Qi two 십오 와트 마그네틱 고속 무선 패드 스탠드가 나왔네요. 보조 배터리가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. 라고 위안을 삼아보고 뜯어봅니다. 참고로 이번 벨킨 럭키박스 리스트는 이러했습니다. 찢어야겠습니다. 원래 전자제품은 박스까지 소중하게 보관하는 편인데 계속 안 나오네요. 줄의 길이는 이 미터입니다. 벨킨 제품답게 맥세이프의 자력은 강력합니다. 충전하면서 가로모드로 세울 수 있습니다. 저와 같이 꽝이 나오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